Korea is so screwed. Wow. <laughs> Whoa, that is, I've never heard of that.
국가의 존립 자체가 흔들리고 있는 이때에 교회가 뭘 할까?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이것이 어찌 보면 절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
지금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금요일 빠지지 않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교회가 나설 때가 됐다. 하나님은 언제나 땅에 벽이 있고 길이 없을 때 믿음으로 일어설 사람들을 찾으셨습니다. 답은 공동체밖에 없습니다. 공동체는 돌봄과 상생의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나 혼자 할 수 없는 거 함께하면 된다는 사실이잖아요. 출산 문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가정마다 아이가 태어나게 하소서. 태상급이요 하나님의 주신 선물을 우리가 받는 준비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교회가 아동 돌봄을 위해 주중에 교회 공간을 제공하고 주일에는 예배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관련 건축법을 개정해야만 합니다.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이 서명운동을 통해 법 개정이 이루어지도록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요청드립니다.
한국 교회가 바로 그 대안입니다.
Victory 예수님 살아계시니 Victory, Victory 우리와 함께하시죠. Victory, Victory 예수님 생명이시니 Victory, Victory 우리도 새로워져요. Victory, Victory 예수님 살아계시니 Victory, Victory 우리와 함께하시죠. Victory, Victory 예수님 생명이시니 Victory, Victory 우리도 새로워져요. Victory, Victory 예수님 살아계시니 Victory, Victory 우리와 함께하시죠. Victory, Victory 예수님 생명이시니 Victory, Victory 우리도 새로워져요. Victory, Victory 예수님 살아계시니 Victory, Victory 우리와 함께하시죠. Victory, Victory 예수님 생명이시니 Victory, Victory 우리도 새로워져요. 우리도 새로워져요.
온전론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양육하고 무장하는 데 있어서 영적인 용량을 갖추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